안녕하세요. 트로트가 있는 이야기, 이야기가 있는 트로트, 트로트는 별책 부록에 오신 트별지기님들 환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트별책을 지키는 물뽐뿌입니다. 뿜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트별책을 키워주시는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대대손손 복 받으시기를 기원합니다. 거창하죠? <laughs> 네, 미스트롯2 결승전에서 최종 진으로 뽑힌 양지은 씨에게 왕관 수여를 송가인 씨가 아닌 임영웅 씨가 했지요. 보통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미스트롯이니까 미스트롯 원조 진 송가인 씨가 왕관 수여를 하고 미스터트롯2를 한다면 그때는 임영웅 씨가 미스터트롯2 진에게 왕관 수여를 하는 그런 그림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을 텐데요. 네, 저 또한 그런 사람들 중 하나입니다. 물론 통상적인 개념이나 일반 상식을 많이 무시하는 T조이기에 그리 놀랄 일은 아닙니다만 멀쩡한 미스트롯의 진 송가인 씨가 왕관 수여를 하지 않았다는 것에 의구심을 느낄 시청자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미스트롯 진이 된 후 송가인 씨가 활동을 하지 않는다거나 인기가 시들었다거나 하면 이해라도 하겠지만 현재 송가인 씨는 독보적인 인기와 강력한 팬덤이 있고 공중파 및 케이블 방송에서 종횡무진 활약을 하고 있어 의아함이 더 크죠. 저는 사실 송가인 씨가 미스트롯 우승 직후 출연한 뽕 따러 가세는 한두 번보다 안 봤어요. 물론 가수가 무대를 가릴 건 아니라지만 경연대회 우승 후라 많이 바쁠 텐데 너무 멀고 험난한 무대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좋아 보이지 않더라고요. 지금도 보면 미스터트롯 출신들은 애지중지 대우가 대단한데 미스트롯 탑5도 T조에서는 보기가 쉽지 않지요. 우승자를 출연시키지 못하니 덩달아 출연을 못 시키는 것인가요? 사실 T조와 송가인이 결별했다라는 사실은 아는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은데요. 왜 결별했는지에 대해서는 여러 설만 무성했지요. 애초에 계약이 6개월이었다라거나 송가인 씨 소속사와 T조의 이해관계가 안 맞았다거나 이런 고개를 끄덕거릴 만한 이유에서부터 인터넷을 하다 보니까 이 본인의 부모를 무시하는 T조에 열받은 송가인 씨가 위약금까지 물어내며 결별했다라거나 이런 설까지 있더라고요. 사실이든 아니든 저 자막은 너무했습니다. 전라디언이라니요. 전라도는 대한민국이 아닌가요? 지역감정 조장하고 부추기는 것 같잖아요. 너무 부적절한 자막이죠. 어느 것이 사실이든 을빼시, 의리 빼면 시체라는 별명에 이 부모님에 대한 효심으로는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송가인 씨가 보았다면 정말 화가 났을 자막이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계약 기간이 애초에 6개월이었다 하더라도 그 후 새로운 계약을 통해 얼마든지 출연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2020 트롯 어워드 때도 출연을 안 하더니 미스트롯2의 최종 진에게 왕관을 수여하는 일은커녕 축하 무대도 나오지 않고 초반 김성주 씨의 멘트에서도 송가인 씨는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오디션 최고의 스타 임영웅을 탄생시킨 이라고만 하죠. 저는 이 멘트를 듣고도 오잉 했거든요. 홍길동인가요? 송가인 씨가 오디션이 배출한 최고의 스타 원조인데 왜 그 이름을 말하지 못하는 것인가요? 단순히 계약 기간이라던가 이해관계만의 문제는 아니겠다 싶습니다. 그런데 저는 TV조선에만 출연하며 다른 방송에는 나오지 않는 송가인 씨보다는 TV조선에만 출연하지 않으며 다른 방송에는 많이 출연하는 송가인 씨가 좋습니다. 송가인 씨를 출연 안 시키면 T조 손해이지 송가인 씨 손해는 아닐 것 같은데요. KBS에서 런칭하는 트롯 매직 유랑단의 단장도 맡고 모든 트롯쇼나 프로그램에는 꼭 불러야 하는 송가인 시인이 활동 반경도 국한되지 않아서 더 좋고요. 다만 본인들이 배출한 송가인 씨를 배제하는 것은 송가인 씨 팬들도 무시하는 것이고 송가인 씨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을 수가 없다 보니 덩달아 출연 못하는 것 같은 미스트롯 출신들도 불이익을 받는 것이 아닌가 싶고요. 당장 사랑의 콜센터도 미스트롯2 탑7과 동반 출연 예정이라고 하잖아요. 미스트롯이라는 정체성을 부정하는 것 같은 T조 행태가 우물 안의 개구리로만 머무르려는 것 같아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미스트롯 출신들도 축하 무대도 하고 송가인 씨와 임영웅 씨가 초대 진으로 같이 방송 출연도 하면 그 시너지 효과도 더 클 거 아니겠어요? 모름지기 방송사란 시청자들의 다양성을 존중해줘야 하는 거 아닐까요? 그래도 저는 혹시나 설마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앞으로도 TV조선에서 송가인 씨를 볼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바라는 점이 하나 있다면 송가인 씨가 더욱더 인기가 많아지고 큰 가수가 되어 TV조선의 코를 납작하게 해줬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왜 그럴까요? 네. 이상 트별책의 물뽐뿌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통해 대대손손 복 받으세요. 감사합니다.